안녕하세요. 기막힌 건강입니다. 대추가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열매라는 건 대부분 아실 거예요. 대추는 따뜻한 성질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대추차로도 마시고 삼계탕에 넣어 원기 회복을 돕는 시너지 역할을 합니다. 동의보감에도 대추는 성질이 따뜻하고 위장을 보호해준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대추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천연 식물성 화합물 중 하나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면역력 강화, 심장 질환 예방, 손상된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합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신경을 안정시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잠이 잘 오지 않는 분들이나 신경이 예민한 분들께도 매우 좋은 열매예요. 대추에는 수많은 좋은 효능들이 있는데 이건 맨 마지막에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그중 특별히 간 기능 개선과 내장지방, 지방간 예방을 위해서 대추를 어떻게 드시면 좋은지 전해드릴게요. 먼저 좋은 대추인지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대추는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말린 대추는 당도도 높고 유효성분도 훨씬 더 많아져요. 대추는 윤기가 흐르면서 색이 진한 것 꼭지가 붉은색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꼭지가 검은색이라면 속이 썩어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대추의 주름 속 이물질까지 제거하려면 살짝 헹군 후에 3-4시간 물에 담궈주세요. 물에 담궈 놓으면 대추의 주름 사이에 수분이 차면서 대추를 말리는 과정에 주름 사이에 낀 미세먼지나 오염물들을 깨끗이 닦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씻은 대추는 물기를 털어내고 잘라주세요. 통째로 넣고 끓이셔도 되지만 잘게 잘라야 셀룰로스로 보호되고 있는 유효 성분까지 잘 우러나오거든요. 잘라서 끓이시면 같은 시간을 끓이셔도 더 진하게 우려 드실 수 있습니다. 대추씨도 좋은 점이 많으니 함께 넣고 우리시면 좋은데요. 대추씨는 소화 기능을 개선시켜 위장에 좋아요. 대추씨에는 식이섬유와 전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변비와 소화불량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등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뿐 아니라 대추씨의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 고혈압을 예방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항암 성분인 트리테르펜과 페놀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암세포의 분열을 막는 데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많은 효능이 있으니 함께 우리면 좋겠죠? 내장지방과 똥뱃살을 없앨 뿐 아니라 면역력에도 효과를 보시려면 대추와 생강을 함께 우려내고 드시면 좋아요. 혹시 핑거루트 아시나요? 몇 년 전 다이어트와 피부의 탄력 비밀로 한참 유행했던 식물인데 우리나라 생강과 같은 맛이 나요. 송가인 다이어트 방법으로도 유명한데요. 송가인은 생강차를 꾸준히 들고 다니며 마셨다고 해요. 생강은 체내 대사를 촉진시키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어 식사 후 섭취하게 되면 소화가 원활해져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어요. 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어 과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고 대사가 원활해지니 지방 연소에도 도움이 돼요. 또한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고요. 뚱보균 이야기 들어보셨죠? 이 뚱보균이 몸속에 염증이 많을 때 덩달아 많아지거든요.
생강의 이런 항염증 작용이 체중 감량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손질에 자른 말린 대추 200g에 껍질을 벗기고 자른 생강 40g 물 2리터를 넣고 센 불로 끓이다가 김이 나면 약중불로 약 2시간 우려내면 진하게 우러날 거예요. 그냥 드시기는 맛이 없다 하시면 꿀을 첨가해 드시면 됩니다. 대추차로만 드시면 내장지방 분해 효과가 없지만 생강과 함께 끓여 드시면 대추와 생강의 시너지 효과까지 볼 수 있으니 함께 끓여서 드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대추를 드시면 좋은 점을 말씀드릴게요. 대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기능을 촉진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철분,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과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 등의 비타민도 풍부해요. 또한 동의보감에서는 대추가 소화기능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기술되어 있고, 대추는 산모의 유방염 예방 및 치료, 신장 질환, 체력 강화, 두통, 스트레스 감소 등에도 효과가 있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본초 강목에서는 소화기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식욕부진, 위불편, 변비, 설사, 장염, 소화불량 등의 소화기계 질환에 효과가 있고 피로회복에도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추와 더불어 대추 씨앗도 의약품으로 사용되는데 비타민 B, 칼륨, 인, 니아신 등이 풍부하며 항산화작용, 혈압조절, 항암작용, 면역력 강화, 뇌기능 향상, 뼈 건강 개선, 감기 예방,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방사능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대추와 생강이 좋은 건 알았지만 생각보다 훨씬 효능이 많죠. 좋다고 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시고요. 하루 한두 잔 정도 드시면서 면역력도 챙기시고 지방과도 이별하세요. 좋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